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 내용은 PDF 편집과 한글 변환입니다. 전에 미라쌤이 PDF 편집을 부탁하셨을 때 답을 드리지 못해 죄송했는데 이제야 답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알PDF 프로그램을 이용한 방법이며 알PDF 설치, 텍스트 수정, 텍스트 추출, 한글 변환, PDF 병합 분할의 다섯 개 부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챕터를 설정할 예정이니 필요한 부분만 보셔도 됩니다. 직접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알PDF 설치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더보기 링크를 넣어 두겠습니다. 동의를 누르시고 아래쪽에 불필요한 프로그램은 해제하시고 설치 시작을 누르겠습니다. 다시 아래쪽에 있는 불필요한 프로그램 체크 해제하시고요. 빠른 설치 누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체크 해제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알피디에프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파일 열기를 통해 원하는 PDF 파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사용 이해를 누르시고요. 상단에 편집을 누르시게 되면 텍스트에 네모 표시가 되면서 수정이 가능하겠습니다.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곳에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봉사활동입니다. 색상 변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경을 원하는 글자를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요. 그리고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색상도 변경 가능합니다. 도형 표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검토를 누르시고요. 원하시는 도형을 선택하시고 난 다음에 마우스를 이용해서 도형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삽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편집으로 가셔서 이미지 추가를 누르시고 원하는 이미지를 삽입할 수 있겠습니다.
크기를 조절해서 오른쪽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텍스트 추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환을 누르시고요. 텍스트로 변환을 누르시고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열기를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PDF 파일에서 이미지를 제외한 텍스트가 추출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한글 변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뉴에 변환을 누르시게 되면요. 한글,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로 변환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변환을 누르시고요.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변환이 되었고요. 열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지는 않지만 한글로 변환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PDF 병합 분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DF 병합을 누르시고 난 다음에요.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창체 일정 일과 창체 일정 이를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열기를 누르시면 두 파일을 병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페이지 범위가 있는데요. 두 파일을 모두 병합할 수도 있겠고요. 일부분을 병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부분을 병합할 경우에는 페이지를 이런 식으로 표시해 주시면 원하는 부분만 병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모두를 클릭하시고 한번 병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체 일정 일 번의 파일, 그리고 두 번째 창체 일정 이 번의 파일이 병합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PDF 편집, 한글 변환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